안녕하세요. 유세영 요리 시간!
유다연아
오늘 우리 가족이 만들 요리는 소고기 볶음밥 단호박찜입니다. 자, 그럼 재료를 살펴볼까요? 자, 쇠고기 볶음밥 단호박찜에 들어갈 재료로는 자, 먼저 단호박이 있습니다. 그리고 소고기 볶음밥에 들어갈 당근, 양파, 파, 그리고 양념으로는 간장, 소고기 볶음밥에 들어갈 양념으로는 자, 간장과 다진 파, 다진 마늘, 그리고 깨소금, 후추, 참기름, 설탕을 넣겠습니다. 먼저 소고기에 양념을 할 거예요. 다진 소고기를 대접에 넣고, 자, 간장 한 숟가락에 넣고요. 자, 그리고 간장에 한 숟가락 넣어줬으니까 설탕은 반 숟가락을 넣겠습니다. 자, 설탕 반 숟가락. 그리고 자, 다진 파, 파 미리 썰어두었던 파도 넣습니다. 그리고 마늘, 자, 후추를 넣어줄 거고요. 후추는 약간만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깨소금, 참기름 약간. 자, 자, 이제 비벼주세요. 자, 이제는 볶음밥에 들어갈 채소를 썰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썰어줄게요. 자, 자, 양파도 같이 썰어봅니다. 자, 그래서 음식에 들어가면 맛있어요. 자, 그럼 볶음밥에 들어갈 당근과 양파 썰어보았어요. 자, 보이시나요? 자, 그럼 이제 밥을 볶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볶음밥을 만들어 볼게요. 자, 고기 양념을 했고, 자, 야채가 있습니다. 그럼 먼저 야채를 볶아볼 거예요. 자, 기름을 붓고 먼저 당근을 볶아볼게요. 자, 당근을 넣어볼까요?
네.
자, 넣어보세요. 와, 지글지글 소리가 들린다, 그쵸?
네.
응.
네.
자, 당근을 넣어주세요. 양파도 볶아줍니다. 자, 이번에는 이렇게 소고기 양념한 것을 이제 볶아보겠습니다. 자, 혹시 튈지 모르니까 조심하세요. 우! 자, 고기가 다 볶아졌어요. 여기에 밥과 아까 볶았던 채소들을 넣어서 섞어주겠습니다. 자, 자, 비벼봅시다.
네.
이제 단호박에 볶음밥을 넣을 건데요. 자, 자, 단호박을 이제 잘라보겠습니다. 자, 미리 제가 잘라뒀는데, 자, 오, 속이 보입니다. 자, 쏙쏙쏙쏙쏙 쏙쏙쏙쏙쏙. 자, 호박의 속을 다 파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안에 빈 공간이 보이죠? 이 안쪽으로 아까 볶아놓았던 밥을 넣어보겠습니다. 자, 쏙쏙쏙쏙. 자, 다이도 한번 넣어볼까요?
네.
자, 한번 넣어보세요.
자, 천천히 하면 되겠습니다. 응.
엄마 다 넣었어요.
자, 호박 안에 자, 소고기 볶음밥을 넣었습니다. 이것을 찜기에 이제 쪄볼 거예요. 자, 소고기 볶음밥을 넣은 단호박을 찜기에 넣어줍니다. 자, 그리고 뚜껑을 닫고요. 자, 팔 분 동안 우리가 찐 다음에 어떻게 완성이 되는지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팔 분이 지났습니다. 자, 어떻게 완성됐는지 한번 볼까요? 짜잔! 오, 자, 뚜껑을 걷어보겠습니다. 오! 밥이 이렇게 완성되었네요. 자, 짜잔! 자, 그릇에 담아봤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이제 시식을 해볼까요?
와, 완성이 됐어요. 그럼 이제 먹어볼까요? 응. 음, 호박 때문에 담백하다.
세영이는 맛이 어떤가요?
음, 맛이 음, 가을에 느낄 수 있는 맛이었고 음, 호박이랑 볶음밥이 만날 거는 상상도 못했어요. 여러분들도 어, 소고기 볶음밥 호박찜 직접 만들어보세요. 그러면 안녕!